무궁화호를 타보셨나요? 무궁화호를 이용해 전국 곳곳을 저렴한 가격에 여유로운 기차 여행이 가능합니다. 작은 도시들을 방문한 추억이 쌓여있는 무궁화호를 최근 이용하실 분이라면 사 호차 입석 차량의 변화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있거나 추억을 경험하고 싶은 분이라면 무궁화호 입석을 이용해 자유로운 기차 여행이 가능합니다. 퇴직 후 인생은 상대적으로 늘어난 시간에 대한 지혜로운 대응이 필요합니다. 급하게 달려온 인생을 잠시 뒤돌아보고 무궁화호를 타며 창밖을 내다보고 사람들과 자연과 소통하는 그런 시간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인생의 방향과 맛과 멋을 엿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구독하기와 알람 설정으로 최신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 콘텐츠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내 이름은 무궁화호라고 코레일 티비에 소개되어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궁화호는요, 천구백팔십사 년 열차 등급 및 명칭 개정으로 우등열차에서 무궁화호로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열차별 최저 운임을 보더라도요, 무궁화호가 가장 낮은 저렴한 가격을 볼 수 있습니다. 무궁화호는요, 저렴한 가격에 여유로운 기차 여행이 가능하다, 이런 컨셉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 이용자의 얘기를 들어보시면 작은 도시에서도 자주 서니까 자동차로 갈 곳도 무궁화호를 타고 갈 수 있게 되죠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무궁화호는 많은 추억을 함께 쌓았는데요. 네, 오늘 말씀드릴 것은 코레일에서 소개한 코레일 이용 팁, 무궁화호 입석 이용 시 유용한 무궁화호 사 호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입석하면은 다 서서 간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입석으로 여행을 할 경우 서서 가지 말고 앉아서 가, 가고 싶을 경우 이용해 보라고 강봉관 코레일 명예기자는 전하고 있습니다. 무궁화호 사 호차는요, 열차 판매 승무원이 탑승해서 간단한 음료와 먹거리 그리고 노래방을 운영하는 카페 객차로 운영하였지만 이천십팔 년 초부터 사진과 같이 입석 승객을 위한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무궁화호차에서는요, 전원 콘센트가 있고 노트북 작업과 음료 섭취 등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림에서 보다시피 입석 고객이 편안하게 쉴 수 있고 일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운치 있는 여행길을 보는 것은 덤이죠.
교통약자 특별석도 준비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의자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마주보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레일 티비에서는요, 여행의 설렘과 그날의 추억이 깃든 무궁화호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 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네, 무궁화호 사 호차가 주는 시니어 라이프 시사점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 후 현금 흐름은 줄어들고요. 건강은 늘어나지만 약간 노화로 불편함을 느낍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시간은 늘어납니다. 그리고 일, 인생 일막에서 바쁘게 걸어온 길 속에 뒤를 돌아다 보면 그렇게 꼭 바쁘게 갈 만한 이유도 찾기 힘듭니다. 제가 아는 지인이요. 최근에 이제 케이티엑스를 타고 다니다가 어느 날 시간이 안 맞아서 무궁화호를 타게 됐습니다. 근데 자리도 없어서 입석을 타게 되셨는데, 아, 그럼 서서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다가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아까 그림에서 본 것처럼 서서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여유가 있는 길이었고요. 어차피 소중한 사람을 만나는 시간에 좀 여유롭게 준비한 시간에 바쁘게 걸어온 길 속에 여유로운 여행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속도도요, 팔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자동차를 이용하는 것과 크게 차이가 없고 곡선도 더 짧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용의 편리성이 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입석은 서서 가는 길이 아닙니다. 조금 느리지만 더 가볍고 여유롭게 창밖을 바라보면은 삶을 되돌아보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시니어들 인생 이막을 사시는 분들이요, 자신만의 길을 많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추억이 깃든 길을 보시면서 어차피 소중한 사람을 만나는 길에 조금 느리지만 시간이 정확하고 여유를 느낄 수 있는 더 가벼운 그러한 무궁화호 입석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